질문을 바꾸면 인생을 바꿀 수 있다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은 우리의 내면에 깃들어 있는 우리들의 생각이 질문이라고 하는 매개체를 통해서 어떻게 또 어떤 방향으로 이끌어지느냐에 따라서 그 결과가 달라짐을 강조한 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우리는 어떤 질문을 긍정적으로 하는 것과 부정적으로 하는 것은 전혀 다른 결과를 가져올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어떤 일을 진척사항을 물어볼 때 어째서 아직도 일이 진행되지 않은 거야 라고 하는 부정적인 질문을 던지면 어떤 대답을 들을 수 있을까요? 아마도 왜 이렇게 일이 진척되지 않는 거야 라고 하면 그 듣게 되는 대답은 아마 그것에 대한 숱한 이유들과 핑계들을 듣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같은 질문이라도 어떻게 하면 일이 순조롭게 진행될 수 있을까? 라고 하는 질문을 던진다면 그 일이 잘 되게끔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가능성에 대한 이야기들을 대답으로 더 많이 들을 수 있을 것입니다. 이처럼 부정적인 질문은 그 변명을 유도하지만 긍정적인 질문은 참여를 유도하여 그 일이 성공에 이르게끔 사람들을 이끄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위대한 결과는 위대한 질문으로부터 비롯된다라고 하는 말이 성립됨을 알 수 있습니다. 이 말은 결국 질문이 가지고 있는 성격과 질문이 가지고 있는 방향이 질문을 듣는 사람뿐만 아니라 질문을 하는 사람의 생각까지도 그 바탕을 바꾸어내어서 궁극적으로 그 사람의 인생을 바꿔낼 수 있다라고 우리가 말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처음에 했던 말, 질문을 바꾸면 인생을 바꿀 수 있다라고 하는 말이 어떻게 성립되는지 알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질문이 우리의 인생을 바꾸어낼 수 있는 것은 질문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가설을 바꿀 뿐만 아니라 새로운 가능성까지 열어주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질문은 생리적으로도 우리를 변화시킬 수 있는데 문제를 바라보고 해결하는 방식이 우리를 어떤 그 문제를 어떤 가치관에서 바라볼 거냐, 어떠한 가설에서 바라볼 거냐 라고 하는 것에 따라서 우리의 인식과 우리의 사고의 바탕을 새로운 영역으로 옮겨놓기 때문에 이것은 가능합니다. 어떻게 하면 내가 옳다는 것을 입증할 수 있을까? 어떤 논쟁 과정에서, 어떤 사람과의 대치 과정에서 어떻게 하면 내가 옳다는 것을 입증할 수 있을까라고 하는 질문은 결국은 계속적인 논쟁을 불러옵니다. 그러나 어떻게 하면 내가 그 사람을 이해할 수 있을까라고 하는 질문은 듣는 상대방의 모습을, 나랑 대치하고 있는 상대방의 모습을 새로운 모습으로 보게 하게 합니다. 이러한 질문을 우리가 구별하는데 어떻게 구별하냐면 이제 심판자의 질문이라고 하는 것으로 구별하고요. 후자는 학습자의 질문이라고 합니다. 심판자의 질문은 무엇이 잘못되었지? 누구 잘못이야? 라고 하는 그 상황을 비관적으로 혹은 비판적으로 바라보는 질문을 말합니다. 이에 반해서 학습자의 질문은 어떤 선택을 해야 될까? 혹은 이 질문 상황에서 여기서 내가 무엇을 배울 수 있을까라고 하고 상황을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자신의 책임을 바라보는 그런 질문을 말합니다. 그런데 그 누구도 심판자의 입장에 서서는 다른 사람을 도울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학습자의 질문은 질문을 받는 상대방의 마음을 열어서 서로 도움을 줄 수 있도록 합니다. 우리가 학습자의 귀로, 내가 배우는 사람의 귀로 상대방의 말을 들을 때 그 사람에게 미치는 영향은 나에게 미치는 영향이 아니라 그 사람에게 미치는 영향은 실로 놀랍습니다. 사람이라면 누구도 마찬가지겠죠. 자신이 판단의 대상이 되지 않고 받아들여진다는 느낌을 받을 때 아마 앞으로 나아가려고 하고 협동적으로 나오고 창조적인 존재가 되는 법입니다. 반면에 사람이 자기가 받아들여지지 않는다라고 하는 그런 관심을 받는다면 어떻게 될까요? 협력하지 않으려고 할 것이고 자기의 부정을 감추려고 하거나 자기의 약점을 감추려고 하기 때문에 더욱더 논쟁적이 되게 마련이죠. 이렇게 우리가 학습자의 자세로 질문을 던진다라고 하는 것은 그 질문을 듣는 사람의 마음을 녹여서 협동하게 하고 대화하게 하는 것으로 이끌어가기 때문에 새로운 것을 만들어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질문을 하는 데 있어서 이런 학습자의 질문을 하기 위해서는 한 가지 우리가 버려야 할 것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선입견이라고 하는 편견을 벗어나야 합니다. 나 자신에 대해서, 그리고 나의 능력과 책임에 대해서, 다른 사람에 대해서, 그리고 다른 사람의 능력과 책임에 대해서 그들의 한계를 미리 설정하거나 어떤 가능성에 대한 기대감을 포기하는 것. 아, 쟤네는 안 될 거야. 나는 할 수 없을 거야. 라고 하는 것들이 바로 선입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선입견에 사로잡힐 때 우리는 그들이 뭘 할 수 있겠어? 라고 하는 판단을 하거나 나는 할 수 없을 거야 라고 하는 단정적 질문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나는 어떠한 선입견을 갖고 있는가? 혹시 내가 얘기가 잘 안 풀어질 때 내가 혹시 선입견을 갖고 있는 것은 아닌가? 이 상황을 다르게 생각할 수는 없을까? 혹은 다른 사람들은 어떤 걸 생각하고 느끼고 필요로 하고 또 원하는가? 라고 하는 질문을 한다면 나와 다른 사람 그리고 상황에 대한 가능성을, 그 상황에 대한 가능성을 포기하지 않고 질문을 하게 된다면 우리를 지금과는 다른 세계, 다른 사고방식, 새로운 선택과 새로운 결과, 그에 따른 새로운 결과를 이끌어내는 그런 것으로 우리를 이끌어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어떤 질문을 하느냐에 따라서 우리는 그 결과를 받아들이게 되는데, 학습자의 질문을 한다면 혹은 좋은 질문을 한다면 우리는 좋은 결과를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혹시 좋은 질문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결과를 이끌어내지 못하더라도 이런 학습자의 질문은 최소한 닫혀진 나의 마음을 열고 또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질문은 새로운 선택과 새로운 가능성, 최소한 배우는 것은 있겠죠. 그런 것을 우리들 앞에 풀어놓을 것입니다. 결국 이렇게 본다면 질문을 하는 것은 곧 답을 얻은 것이고, 질문을 하는 것이 곧 자신을 새롭게 하고 새로운 길을 가게 하는 방법이 될 수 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제가 질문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것은 우리의 신앙이 질문을 하는 삶과 질문을 하는 것과 닮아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는 예레미야서 2장을 읽으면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변절하게 된 이유를 발견하게 됩니다. 어찌 보면 아이러니하게도 광야의 땅, 씨 뿌린 것이 없는 땅에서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잘 따랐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느끼기에 황당하게도 어떤 말이 나오냐면 저 키프로스의 사람들과 게달의 사람들처럼 각 민족들이 신이라고 할 수도 없는 신을 섬기면서도 한 번 섬긴 신을 다른 신으로 바꾸는 일을 하지 않는 데 비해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자신들을 기름진 땅으로 인도해서 그 땅의 열매와 가장 좋은 것을 먹게 하자마자 하나님을 배신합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이스라엘에 대해서 그들이 이집트 땅에서 우리를 이끌고 올라오신 분, 광야에서 우리를 인도하신 분, 그 황량하고 구덩이가 많은 땅에서 죽음의 그림자가 짙은 그 메마른 땅에서 어느 누구도 지나다니지 않고 어느 누구도 살지 않는 그 땅에서 우리를 인도하신 주님은 어디에 계십니까? 하고 묻지도 않는다 라고 한탄하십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제사장들은 나 주가 어디 있는지를 찾지 않으며 법을 다루는 자들이 나를 알지 못하며 통치자들은 나에게 맞서서 범죄하며 예언자들도 바알신의 이름으로 예언하고 도움도 주지 못하는 우상들만 쫓아다닌다라고 이스라엘을 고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이 이렇게 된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무엇 때문에 이스라엘이 이렇게 되었습니까? 아니, 무엇이 부족해서 이스라엘이 이렇게 변해버렸습니까? 저는 그 답을 2장 6절에 나오는 그들은 묻지도 않는다라고 하는 말에서 찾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묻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광야에서 어디로 가야 하는지, 광야에 있을 때는 무엇으로 가야 하는지, 무엇을 먹어야 하는지, 어떻게 자신들을 준비해야 하는지 늘 묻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한 물음에 대한 그 기록들이 출애굽기와 레위기와 민수기의 법조문이고, 또 그들의 출애굽 경로이고, 그들이 다시 마음속에 두 번 다시 새겨야 될 신명기 법전이 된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이 가나안 땅에 정착하자 그들은 묻지 않았습니다. 묻지 않아도 그들 스스로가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았기 때문이고, 또 묻지 않아도 아마 그 지역에서 일상적으로 행해지는 방법들이 있었기에 그들은 묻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물어야만 했습니다. 유목민의 하나님이 농경 정착민에게는 어떠한 하나님이 되시는지, 위기시대의 하나님이 평화시대에는 어떻게 하나님이 되시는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가나안 백성들과 같이 살고 있는 시대에는 어떤 하나님이 되시는지, 그리고 전쟁의 하나님이 어떻게 평화의 하나님이 되실 수 있는지, 만나를 먹고 살아야 하는 백성이 하루하루 주어진 만나를 먹고 살아야 하는 백성이 곡식을 저장할 수 있는 백성이 되었을 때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물어야 했고요. 만나의 의미는 무엇이고 축적의 시대에, 재산을 축적하는 시대에 하나님의 정의는 무엇인지, 자신들이 이집트에서 울부짖는 그들의 신음소리를 들으셨던 하나님이라고 고백한다면 그들이 부리고 있는 종들에게는 어떻게 응답하시는지 그들은 물어야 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묻지 않았습니다. 야훼 하나님은 아마 광야와 목축의 신이고 바알은 농경의 신이라는 고정관념을 받아들였기 때문일 수도 있을 것이고, 아니면 정착한 이후에는 매년 거의 같은 기후가 반복되는 일상 속에서 이제는 더 묻지 않아도 된다라고 생각해서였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들은 바알과 야훼가 어떻게 다른지 묻지 않았고, 그러한 가운데 야훼를 바알로 대체했습니다. 이러한 상황은 우리 한국 기독교에도 비슷하고 마찬가지입니다. 기독교가 한국에 전래된 이후 한국 기독교는 질문을 하지 않았습니다. 서양인들의 하나님이 어떻게 동양인들의 하나님이 되실 수 있는지, 성경의 하나님이 어떻게 논어와 맹자에서 말하는 하늘님과 동일할 수 있는지 혹은 다를 수 있는지, 인간의 글로 쓰여진 성서가 어떻게 하나님의 책이 될 수 있는지, 예수님이 살았던 갈릴리와 우리가 살고 있는 한반도가 어떻게 같은지 아니면 어떻게 다른지 한국 기독교는 묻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아직도 묻지 않고 있는데 교회는 무엇인지, 어떤 일을 하는 곳인지, 어떻게 구성되어야 하는지, 그리고 결정적으로 이 질문은 전혀 안 하는 것 같아요. 교회가 어떻게 살아가다가 어떻게 사라져야 하는지를 묻지 않습니다. 종교가 일원화된, 기독교로 일원화된 서구에서 전래된 기독교가 종교가 다원화된 한국 사회에 전래되었을 때 우리는 물어야 합니다. 타 종교인들과 함께 산다는 것은 어떤 것인지, 이런 종교 상황에서 기독교가 전도한다는 것, 선교한다는 것, 민족을 섬긴다는 것, 혹은 이 민족 상황에서 주도적이 된다라고 하는 것은 어떤 의미를 지녀야 하고 또한 그것에 맞는 방법론은 무엇인지 물었어야 합니다. 우리는 여전히 또 물어야 합니다. 종교인이 된다는 것은 무엇인지, 참된 수행의 길을 가는 것은 어떤 것인지, 분단된 한반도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산다는 것은 무엇을 희생해야 하는 것인지, 또 우리가 그리스도를 따라 넘어가야 할 벽은 어떠한 것인지 물어야 합니다. 저는 질문을 하는 것, 우리 삶에 대한 질문을 하는 것은 기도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하나님께 질문을 드리고 대답을 구하는 것이 우리가 기도라고 말할 수 있겠죠. 하나님의 뜻은 무엇인지, 우리는 어떻게 우리 자신을 버리고 하나님의 뜻에 내 몸을 맞춰서 살 수 있는지, 하나님의 뜻을 내 몸에 받아들일 수 있는지 묻는 것이, 질문하는 것이 심판자의 자세로 왜 잘못된지가 아니라 학습자의 자세로, 학습자의 질문으로 하나님께 묻는 것이 기도하는 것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지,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과 교감하고 하나님께 기댈 수 있는지 묻는 것이 곧 기도고 신앙생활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러한 물음이 우리에게는 이제 하나의 해답이 되어 나타났죠. 우리 교회에서는 이제 그 주기도문 하나님 아버지 하지 않고 하나님, 하늘에 계신 우리 하나님이라고 고백하는 것은 아마 우리 교회가 공통적으로 경험한 하나님에 대한 인식, 하나님에 대한 생각을 반영한 것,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반영한 것이라 생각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어머니라고 하는 말을 아마 처음 들었을 때는, 저도 처음 들었을 때는 그렇게까지? 이렇게 생각할 경우가 많았는데, 오히려 독수리같이 자식을 품어주시고 그 자식을 물어서 이렇게 옮기셨다라고 하는 성경 구절들을 보면서, 또 오히려 하나님이 여성 명사를 사용해서 우리들을 품어주신다라고 하는 그런 것들을 보면서 하나님 어머니라고 고백했던 말이 굉장히 우리에게 그 가슴 따뜻한 말로 다가옴을 느낄 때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라고 하는 표상에서 벗어나서 하나님 어머니라고 하는 돌봄과 우정과 그 화해의 이미지들을 조금 더 쉽게 받아들일 수 있었지요. 이런 것들은 우리 교회가 하나님에 대해서 끊임없이 물었기 때문에 가능했던 일이고, 우리의 신앙에서 아, 그런 것이 가능하구나라고 하는 대답을 얻을 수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던 것이죠. 이렇게 하나님이 누구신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새로워지는 형상, 우리가 갖고 있는 언어의 한계 때문에 새로운 언어로 물어보는 것, 질문하는 것이 곧 기도고 신앙생활이고 또 신학적인 생활이라고 우리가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질문한다는 것은 단순히 질문하는 것에서만 그치지는 않습니다. 저는 질문한다는 것, 하나님께 질문한다는 것은 하나님께 내어 맡기는 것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질문을 하다 보면 어디까지가 내가 질문할 수 있는 것인지, 어디까지가 질문을 하면서 이것도 내가 해야 되는 것이고, 어디까지는 정말 하나님께 맡기고 질문하는 것의 영역인지 우리는 알 수 있게 됩니다. 어느 것이 나의 일인지 질문하다 보면 어느 것이 하나님의 영역인지 질문하고 인정하는 가운데 하나님께 나의 영역이 아닌 것, 하나님께 온전히 맡겨야 될 것에 대해서는 우리가 내어 맡기는 일이 가능한 것은 오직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로서 질문할 때만이 가능한 일입니다. 우리 2장 13절 마지막 절에 보면 이 백성이 두 가지 큰 죄악을 저질렀는데, 하나는 생수의 근원인 나를 버린 것이고, 두 번째 죄악은 아무짝에도 쓸 수 없는 가짜 생수의 근원을 막 판 거죠. 그런데 여기서 하나님이 생수의 근원이라고 말씀하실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생명의 근원이다, 생수의 근원이다라고 우리가 말할 수 있는 것은 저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질문에 늘 대답해 주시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은 질문하는 신앙인에게 대답을 주시되 그 배에서 생수의 샘이 흘러넘치도록 우리를 이끄시는 분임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경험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자기 안에서 하나님의 생명의 영의 호흡을 발견하고 그 안내를 따라 살아가는 신앙인이 되도록 하나님은 우리에게 질문을 주시며 또한 그 답을 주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생수의 근원이 될 수 있는 것이죠. 우리가 올 한 해 이제 수행의 길을 걷는 청암 공동체, 예수님의 길을 따라 수행의 길을 따르는 청암 공동체라고 하는 제목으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데요. 수행의 길을 가는 우리 청암 공동체는 결국 어떤 공동체냐면 길을 묻는 공동체입니다. 하나님께 대한 질문을 통해서 우리 공동체가 가야 할 길, 또 여러분 자신이 가야 할 길을 찾아가는 그런 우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묵상하겠습니다.